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겨오는 도모입니다. 자, 1주년 내일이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때 신규 mastery 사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무기를 끼고 이제 mastery 해보면 이런 식으로 다 키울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성물 올려놨기 때문에 잘 올려놔서 사이드를 키워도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이드 무기 끼고 한번 해볼 거고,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 일단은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신의 혼이라는 게 있습니다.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영혼을 회복하게 되고, 이거를 다 회복하면 사신으로 변합니다. 변하면 공속과 이동속도 40%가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시원한 이제 사냥 속도를 좀 보여줄 수가 있겠죠. 물론 끝나게 되면 또 풀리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제 보는 맛이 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자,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영혼 포획 제압으로 가게 되면 이제 물리 피해를 주변에게 총 5번 이렇게 입히고, 그 다음에 대상이 플레이어의 경우는 80% 확률로 2초 동안 공중 제압을 부여합니다. 총 5마리한테. 자, 그 다음에 죽음의 돌진, 요거는 돌진기 7m 범위 대상에게 후방에서 빡 바로 돼버리는 거. 자, 그 다음에 사신의 폭풍, 태풍 플러스로 가게 되면 대상 주변에게 5초 동안 태풍을 발산시킵니다. 0.5초마다 15%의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힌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영혼 낙인, 역류 플러스로 가게 될 경우에는 이제 대상에게 125%의 물리 피해와 최대 HP의 5%만큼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대상이 플레이어의 경우는 80% 확률로 2초 동안 침묵 부여하고, 침묵 끝나면 2초 동안 속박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대상이 몬스터의 경우에는 30%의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는 경우로 바뀝니다. 명계의 그림자, 낙인 플러스가 있습니다. 전방 5m로 순간이동을 하게 되고 도착 위치에 주변 몬스터한테 150%의 물리 피해를 입히고 사신의 낙인 플러스를 부여하면서 5초 후에 60%의 추가 물리 피해를 더 입힙니다. 5마리한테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명계의 그림자 낙인 플러스 스킬로 대상을 처치하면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기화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초기화되고 초기화되게 되면 뭔가 삭삭삭 움직이면서 뭔가 롤에서 따지면 캐리하는 뭔가 그런 느낌으로 재밌게 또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극진 사신화. 자신의 영혼을 모두 회복하고 사신 상태로 돌입하게 된다. 10초 동안 자신의 공격력 플러스 60, 이동속도 15%, 기본 공격 10%가 증가하게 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한번 봐야 될 거고, 종말의 일격, 기절. 요거는 굉장히 맞추기 어려운 스킬이겠죠.
보시면 그냥 5마리한테 싹 다 그냥 기절을 80% 확률로 2초 동안 시켜버립니다. 거기에다가 200%의 혼합 피해까지 입히기 때문에 데미지까지 세요. 물론 사신 상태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고 사용하게 되면 사신이 풀리게 됩니다. 그런 단점이 좀 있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6월 2차 업데이트 1주년 이벤트, 출석 이벤트, 미션 이벤트 엄청나게 많습니다. 첫 번째 사이드에 신규 아바타가 추가가 됩니다. 아퀼라, 모리안 추가가 되면서 밑에는 영웅 이렇게 3마리, 아셈, 발토르, 녹티스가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여름 이벤트 던전 해가지고 오리튜브를 얻으면 요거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점에서 원하는 걸로 교환까지 가능하다. 일단은 로드 이거 칭호 사야 되고, 그 다음 특수기록서, 희귀장비기록서 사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의 조각, 생명의 핵, 찬란한 생명의 핵 쭉 넘어가서 호문 배양세포 15번 정도는 살만하고, 이거는 별로인 것 같고, 그 다음 어빌리티 북, 그 다음에 승급서 요거 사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나머지는 볼 게 별로 없다. 자, 그 다음에 숨겨진 실험실이라고 해가지고 신규 필드 던전이 추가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사냥하게 되면 신규 보스도 나오지만 요렇게 숙련 추출 주문서와 전문가 추출 주문서를 만들 수 있는 자, 재료가 나옵니다. 추출의 결정. 요걸로 이걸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뭐냐? 희귀 같은 경우에는 영웅한테 넣게 되면 원래 한 개만 추출이 됐거든요. 그래서 랜덤이기 때문에 사실 할 의미가 별로 없었습니다. 이거 나오면 좋지만 안 나오면 장땡이고, 꽝이고 40다이아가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안 했는데, 숙련으로 하게 되면 두 개가 추출이 되고 영웅으로 하게 되면 세 개가 추출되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이 받는 피해 감소를 영웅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많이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강화시켰던 전설 방어구, 바피감 방어 있는 거에다가 넣어가지고 강화시켜서 스펙을 돌리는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장비도 좀 팔릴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이벤트 패스, 술적세크 이벤트, 미션 이벤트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요거는 패스 상품이죠. 요런 식으로 클리어가 되면 중간중간에 소환권들 10개씩 막 줍니다. 무과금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고, 저는 내일 시원시원하게 그냥 50 다이아를 싹 다 써가지고 그냥 600, 이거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남는 거 써서 한 400에서 500 다이아 써서 싹 다 받아가지고 그냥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그 다음에 이벤트 1주년 특별 출석과 그 다음 미션도 1주년 3개나 있습니다. 3개. 요것도 다 하면 되는데 가장 좋은 게 마스터 승급서, 그 다음에 시간의 조각 5만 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시면 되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어빌리티에 보시면 지금 599거든요.
요거 지금 1만 더 올리면 600 됩니다. 그러니까 600 되는 거고, 나머지 이제 100레벨짜리를 이게 10개 만들면 이게 오픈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거 받으면 한 개 더 되면 7개고, 3개만 더 만들면 저도 이거를 개방할 수가 있습니다. 개방하면 여기에다가 다른 어빌리티 넣어가지고 사용해 볼 수 있는 그 순간이 조만간 올 것 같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특별 출석에서는 탈 것 요거, 그 다음에 요것도 줍니다. 찬란한 운명 엘 레트라 요것도 주고 탈 것도 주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자면 신규 업데이트, mastery와 아바타 추가, 던전, 그 다음에 칭호, 업적, 뭐 mastery 스킬 리부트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편의성 개선되는 것들 있고, 신규 이벤트 여름 그거 던전 있고, 아이템 기록 이벤트 있고, 그 다음에 1주년들 보셨고 방금 신규 상품이 있습니다. 1주년 아바타 step up 상품, 아티팩트 탈 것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바타 사이드 상품 추가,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 구매하실 분들 구매하시면 되는 것들, 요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1주년 사이드 직업 제가 무기 얻어가지고 바로 무기만 끼면 되니까 껴서 해볼 거고, 추가적으로 이벤트 같은 것들도 해볼 거고, 패스 상품은 바로 그냥 다이아 써가지고 바로 다 받아서 뽑기까지 해보는 거를 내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얼마나 빠르게 레벨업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빨리 될 수 있게 게임사가 좀 만들어줘야지 사이드도 빠르게 100레벨 나오고 그 실전으로 투입을 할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게임사가 뭐 생각이 있다면 이벤트 경험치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해놓겠죠. 해놓으면 만약에 나는 사이드를 안 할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본 직업 레벨업을 빨리 하셔가지고 100레벨 찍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99레벨에 53%거든요. 47%만 더 올리면 100레벨 되는데, 사이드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저도 계속 키워야 될지, 아니면 찍먹해보고 별로라면 그냥 활을 100레벨 찍어야 될지, 그것도 고민입니다. 근데 100레벨은 좀 찍고 싶은데 말이죠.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